이 할아버지가 세종대왕님과 형제분입니다. 형제분으로서 세종대왕이 임금으로 계실 때 이 할아버지는 그 옆에서 이제 나라의 정사를 도와주고 계시다가 그때 당시에 하륜과 그의 이제 조신들을 그 고려에 납품, 납품을 하던 금은 금은계를 납품을 하던 우리나라 공세가 있었습니다. 그거를 면세를 받으려고 여러 사람들을 조신을 보냈으나 예, 그분들이 전부가 다 실패를 하고 예, 이 이제 세종대왕이 결국은 이제 우리 함녕군 할아버지를 고려국에 보내서 그 이 할아버지가 고려에 가서 어, 보내던 금은보세 세공을 보내던 것을 면세를 하고 또 사람의 인품까지 인정을 받고 그 해가지고.